거의 한 시간을 걸은 끝에 드디어 주메이라, 팜 주메이라 버즈 알 아랍에서 그냥 버스 탔으면은 이십 분이면 이십오 분이면 오는 거리인데 한 시간 걸려서 왔어요. 운동 삼아서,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외국 나온 느낌도 확실하게 받고 싶어서 오는 길에 오른쪽에 왕궁이 있었어요. 근데 왕궁은 또 촬영을 하면 안 되니까 아, 드디어 왔다. 오늘 주메이라 해변에서 밤새 술 마시다가 들어가려고요. 이따 봐요. 안녕. 야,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마스크 쓴 사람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아랍 건국기념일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여덟 시부터 시작한 쇼인데요. 뭐 이렇게 막 크게 볼거리가 있는 건 아닌데 조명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하다가 아이고 끝나버렸네요. <laughs> 이것도 오십 주년 부대 행사로 어, 페인트 월 만드는 행사인데요.
아이스 추워?
색칠 작업을 위해 가지고 테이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해가지고서는 완성을 다 한다고 하네요. 보시면 이렇게 라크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피티 아티스트들 인스타그램 또 다 저거 그리는 사생대회를 하고 있어. 대박.
와, 저기도 사람 다 앉았어. 미쳤어.
아랍에미레이트 오십 주년 건국 오십 주년 기념 행사 불꽃쇼가 이제 일 분 뒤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관람차도 그냥 불빛으로만 있는 건데 오늘은 저렇게 아랍에미레이트 국기로 어, 예쁘게 조명을 장식했습니다. 마치 바람에 휘날리는 것처럼 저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이제 곧 시작합니다.
육, 오, 삼, 이, 일. 독수리. 오, 왕자님도 나오셨네요. 설마 이게 끝은 아니겠죠? <laughs> 오십 주년이라 더 의미가 클 것 같아요. 시작합니다.
불꽃 모양이 약간 어, 아랍에미리트 국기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Congratulations! 꽃놀이 행사가 끝나고 엄청난 군중이 몰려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 막혔어요. 딴 데로 갈게요.
엄청난 인파에 솔직히 지금 내가 코로나에 걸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람이 와우. 근데 나처럼 이렇게 카메라 봉 들고 다니는 사람 한 명도 없다, 그죠? 어, 괜히 불, 불법일까봐 무서워서 또 내려놓지 조용히. 아니 여기서는 하얀 옷 입은 남자들 사진 찍는 것도 안 되고 베일에 가려진 까만 옷 입은 여자들 사진 찍는 것도 안 되고 무서워서 어디 유튜버 다니겠나. <laughs> 야, 이 바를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웨이팅을 걸어서 예약을 걸어놨습니다. 너무 오늘 핫하네요. 빨리 자리가 나길 바랍니다. 술 마셔야지. 아, 어물쩡거리다가 예약 놓치고 처음에 가려고 했었던 세 시까지 하는 바로 다시 이동 중입니다. 아이씨, 괜히 물 마시려다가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예약이 했던 게 끊어진 거예요. 한 사오십 분 걸린다 그래가지고서는 잠깐 물 사러 간 사이에 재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은 금방 돼요 라고 말해야지.
맞아. 근데 여기도 마, 마음에 들었어. 처음에 원래는 여기에 갈라 그랬잖아 내가.
처음에 여기 갈라 그랬지.
네.
너무 힘들고 가격도 괜찮고.
맞아. 바다가 안 보인다 뿐이지.
그리고 사람도 많이 없어.
맞아. 세 시까지 하는데. 도착했습니다. 라운지에 있는, 호텔 라운지에 있는 일 층에 있는 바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 것 같아요. 가보시죠.
영선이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선이?
Nothing won't be lost if you try. I'm pretty sure it's worth. You'll change your life. Nothing won't be lost if you dive so deep into my heart. Nothing won't be lost if you try. I'm pretty sure it's worth. You'll change your life. Nothing won't be lost if you dive so deep into my heart. Nothing won't be lost if you try. I'm pretty sure it's worth. You'll change your life. Nothing won't be lost if you dive so deep into my heart.